퀘스트가 사제 흑마법사 약재 반격. 오, 좋아.
투기장 한 7승 근처 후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썩 꺼져 안녕 안녕 이러고 방종한다.
7승 안 하면 되죠. 뭐 굴단 있었으니까 굴단. 이거 좋나? 이거 투기장이 좋아요? 나 잘 모르는데. 투기장 좋나? 젊은 여사제? 젊은 여사제. 아씨! 아, 깜짝이야. 아, 감사합니다.
심화제 볼뿌온 거 보니까 이거 생각나요.
뭔데? 뭔데, 그게? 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좋다. 그죠? 요거 좋죠. 아, 근데 공허소환사도 좋거든? 어? 악마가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공허소환사도 좋은데 이것도 좋아. 응? 아, 근데 공허소환사 땡기는데? 공허소환사. 고개사. 링크? 알았어. 각자 봐요. 아니, 재밌었으면 보여줬지. <laughs> 재밌었으면 보여줬지. 선흑 전군. 어둠의 화살? 요거 한 장 괜찮아. 어둠의 화살 한 장 괜찮아. 파멸의 수호병. 이거 좋죠? 요것도 좋은데.
배신매님 수염 기르니까 문예충 겐씨 닮았네요 하하.
겐시가 뭐야? 겐지? 지배당한 주민 하나 더. 부관. 정령이. 이끼. 요거 악마니까. 악마. 악마 감지? 아니, 개소리. 스멀거리는 족수. 기사? 기사?
문예충 갯는 일본의 개그 만화책이다.
하나 찝을게요. 아, 그래요? 어? 공허소환사가 공허소환사를 부르고 공허소환사가 공허소환사를 부르고. 내기? 공작원도 괜찮거든? 공작원. 얼광? 3코스트 내고 4코스트 얼광? 아누비사스. 중매가 많으니까. 지불? 한포. 껍스. 소환의 문? 소환의 문? 희생의 서약? 라팜의 저주? 다 별론데? 임두? 불곰? 자결합사 가겠습니다. 굉장히 악마스럽죠? 굉장히 악마스러워요. 제목을 투기장 데몬. 아, 데빌맨이라고 해요. 데빌맨. 데빌맨. 갑니다.
면도할 때요? 면도기로 해요. 면도는.
공허소환사 보고 좋아하는 거 보니 저번에 악마 침묵 두 대 맞고 지렸던 거 생각난다. 궁금하면 침투부에서 영상을 찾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떠먹여 드릴게요.
이참에 광고 한번 해줬음.
침투부에 어디 있냐면은 하이라이트에 있을 텐데
굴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여기 있네. 그쵸. 띄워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반갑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살려줘! 쉬어? 악마가 제가 한 5장인가 있죠? 5장, 6장 있을 거예요. 6장. 악마 6장 있을 거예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언젠가. 찍! 여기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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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여기부터 해야 돼. 아, 이걸로.
침착맨 씨 솔직히 그림 그려서 버는 돈보다 후원이랑 침투부로 버는 돈이 더 많죠.
이거 봐라. 이놈 봐라. 침투부로 버는 게 많죠. 저 후원은 그렇게 안 터져요.
놈들의 계획을 망쳐놓겠습니다.
망쳐놓고 때려놓죠. 그럼 얘 못 잡죠? 망쳐놨으니까.
땜질할 게 있다고?
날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하하하! 좋아. 때리고. 창조술사. 느려, 느려. 느려. 느리다고.
공허에서 내가 왔노라.
매복이다.
또 훈련인가요?
죽음과 마주해라.
하하하!
네가 정말 화끈하군요. 공허로 간다. 죽음과 마주해라.
순서? 그러네. 순서네. 아씨. 연포.
이번엔 당신의 것으로.
좋아요. 유튜브에 침착맨이라고 치면 별거 없는 영상 편집 오지게 해서 재밌는 척 해놓은 거 있음. 아까 그 연포가 그 미그모한테 들어간 게 컸죠. 어떻게 목소리랑 게임 소리랑 어때요? 밸런스 맞아요? 목소리랑 게임 소리랑. 목소리가 좀 더 크다거나 게임 소리가 좀 더 크다거나 할 수 있거든요.
굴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어차피 성공이라서 이렇게 2, 3 가져갈게요. 2, 3, 4. 아, 좋네요. 간서치 hi. 간서치 hi.
엘드노바, 유튜브에 침착맨이라고 치면 별거 없는 영상 편집 오직게 해서 재밌는 척 해놓은 거 있음.
봤어. 봤으니까 하지 마요. 알려주지 마세요. 목소리가 문제지만 음질은 괜찮다. 아니, 음질 말고 소리. 이 게임과 어떤 요 마이크와의 어떤 그 앙상블. 호흡이죠, 호흡. Stop using fact.
퀘스트를 주시오.
퀘스트. 퀘스트구만. 퀘스트를 주십시오 할 텐데. 아, 돈 다 써서 말할 수 있어요. 채팅창에서 말하시면 돼요. 채팅창에서. 채팅창에서 말하세요. 민물악어. 살리겠다. 여기 때려서. 지금 안 때리면, 지금 안 때리면 안 될 텐데? 아니구나. 아, 열받아. 아, 개열받네. 꼬라 박아야 되네.
이거 뭐야? 살려줘!
평소 거리에선 안 보이다가 야비군 훈련 가면 장발충이랑 수염충 꼭 있던데.
가운데 놓자. 멋있게. 맞아. 예비군 훈련 가면 꼭 장발충 한 명씩 있죠. <laughs> 맞아. 꼭 나도 그거 궁금했었어. 예비군 훈련 가면 꼭 장발충 한 명 있어. 요거 내죠. 가운데다 멋있게. 아니.
늑대 부족이 간다.
아니, 수염충은 별로 못 봤어. 근데 장발충은 꼭 있어. 근데 그 장발충의 특징은 뭐냐면 안 어울려. <laughs> 안 어울리더라고.
무한도전에서 양실형이랑 찍은 사진에서는 머리숱 많아 보이셨는데 그 많던 머리숱 다 어디 갔나요?
장발충 100이면 100 안 어울려. 그 세팅을 좀 해요. 예, 머리에 좀 뭐도 뿌리고 하니까, 그니까 좀 요놈 봐라.
장전 완료. 장전 완료. 모두를 위하여.
저주 써! 저주 써! 쓰라고. 저주. 저주 쓰면 화염구 나왔어도 2일짜리를 2에다 박아야죠. 안돼 안돼. 도발부터. 도발부터. 도발부터 처리하고 2랑 교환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장풍 날리고 냉기돌풍 요놈 봐라. 저주. 오호. 그럼 어떡해. 박어? 박는다는 건 없다는 거야. 불기둥 없다는 거야. 없어 없어. 다 나가.
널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오른쪽. 오른쪽에서 세게. 얘가 또 2딜이거든요. 2딜이에요. 쏘고 숨결. 왜 굳이 이렇게 했지? 몰라. 뭐 지 마음이니까. 존중합니다. 지 마음이니까. 미그모. 그리고 뭐다? 돌진하는 파멸의 수호병. 그쵸. <laughs> 그러면은 나오고 파멸의 수호병 나오고 4가 되고 5가 되고 죽으면은 1 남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고서. 이렇게 쉬어갈 틈 없어요. 하려면은 얼음 회오리나 뭐 어떤 냉기 돌풍 뭐 이런 건데 1, 1이 남죠. 그럼 1이 또 때려요. 이친의 불 끝났네요. 아, 창. 창을 하겠다. 거의 끝났죠? 힐 없으면 끝났죠?
놈들의 계획을 망쳐놓겠습니다.
망쳐놓고. 하려면은 눈보라 뿅. 눈보라 그리고 영능. 안되네. 눈보라 영능도 안되네. 속초 물오징어 나왔죠? 속초 물오징어. 안돼 안돼. 이치고. 좋은 건 많이 뽑았는데 안되네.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아니, 저 편집 별로 안 됐어요. 무도에서. 제가 말을 별로 한 게 없어요. 최대한 살린 거야. 내가 보니까 내가 한 거 최대한 살려주신 거예요. 그게 보니까. 아, 이거 옆에 또 켜야겠네. 이거 키면은 지던데. 이거 키기 시작하면 져. 아니, 쎄 원래. 질 좋은 하수인을 많이 잡아가지고 위니가 괜찮아.